네, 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거 기억나나요? 지난 시간에 동과 서가 분리가 됐죠? 로마 영토만 분리된 것이 아니라, 정치만 분리된 것이 아니라 무엇이? 그렇죠. 종교가 분리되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난 시간에는 서유럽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네, 동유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동유럽인 비잔티움 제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네, 그것들을 간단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등장한 이제 비잔티움 제국입니다. 서로마 제국 멸망 이후에 서로마 제국이 그냥 참고로 그냥 정리를 하시자면 사백칠십육 년에 멸망을 했는데 약 천 년간 더 전속됐어요. 언제까지? 천사백오십삼 년까지입니다. 뭐 이거 연도까지 외울 필요는 없는데요. 그냥 정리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리는 수도, 수도 어디죠? 그렇죠. 콘, 스, 탄티노, 폴리스. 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상공업과 무역이 발전한다. 여기 위치 보이시죠? 콘스탄티노폴리스, 여기 십자가 있는 거. 여기가 첫 번째 오 대 교구인데, 어, 지난 시간에 이 로마만, 로마만 이쪽 서쪽에 있고 나머지 교구가 동쪽에 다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로마 제국에 대한 이야기, 비잔티움 제국에 대한 설명이 좀 더 되겠죠. 점점 교회의 권역, 권력이 네, 동쪽으로 처음에는 기울어져 있었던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이게 흑해와 지중해를 연결을 하다 보니 상공업과 무역이 발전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거기에서 이제 상공업자 그리고 자영농 이들을 보호하면서 재정도 경제적으로 뒷받침이 되는 모습을 보이기를, 보이게 됩니다. 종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난 시간에 봤지만 황제가 교회를 지배하는 황제 교황주의가 발전을 합니다. 즉 이 말인즉슨 황제보다 황제가 교황보다 네, 권력이 센다, 세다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전성기 때, 전성기 요 황제만 확실하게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입니다. 몇 세기냐? 바로 육 세기에 있었던 황제입니다. 영토도 확장하고요. 법전도 편찬합니다. 그 유명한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입니다. 티니아누스 법전을 편찬을 합니다. 우리 로마에서 뭐 십이표법 얘기 나왔던 성문법이 이때 와서 집대성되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건축은 콘스탄티노폴리스의 성소피아 성당을 건립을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바로 성소피아 성당입니다. 어, 아래는, 아래는 이제 유스티니아누스 법, 그 법전에 대한 설명인데요. 오백삼십오 년 육 세기에 기초된 이 칙령집은 유력한 토지 소유자와 지방 토호들을 겨냥한 것이다. 현재 여러 속주들에게서 자행되고 있는 불법적인 보호 관행을 일체 금하는 바이다. 어느 누구도 타인의 생명을 탈취하거나 자신에게 속하지 않은 토지를 소유하며 피해당한 자들에게 보호를 약속하거나 국가에 해를 끼칠 목적으로 권력을 이용하는 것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힘을 행사하는데 법과 황제의 은총으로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이들의 이 법전의 편찬 목적이라든지 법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하지만 이제 천년 동안 가면서도 점점 쇠퇴를 하도, 하기도 하겠죠. 그리고 롬바르드족, 이슬람 세력 또는 슬라브족들이 침입을 하면서 점차 영토가 축소되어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통치 조직을 새롭게 정비하는데 두 가지죠. 여러분들 교과서 백이십삼 쪽에도 나오고요. 네, 그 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사후에 어, 군관구제와 구제와 그리고 둔전 병제 어, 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우리 중국에서 이제 뭐 균전제와 그리고 부병제 요런 거랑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어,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군관구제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이 넓다 보니까 이 군관구를 구역으로 나누고 이들이 군사권, 행정권, 사법권을 소유하면서 농민에게 토지를 지급하고 대신에 군역을 치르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금도 세금대로 걷고 이제 병사로서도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하지만 둔전병제도 대농장을 소유하는 이제 그 서유럽처럼 봉건 영주화가 되다 보니 이 둔전병제가 약화되고 자연스럽게 둔전병제가 약화되면 황제권 또한 약화될 수밖에 없겠죠. 이 봉건 영주화라는 것들, 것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셀주크 튀르크가 침입하고 서유럽의 구원을 요청을 하면서 이게 벌어집니다. 이게 요거는 다음 시간에 조금 중요하게 다룰 주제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결국에는 오스만 제국에게 멸망을 합니다. 요거 천사백오십삼 년을 그래서 우리는 어, 일명 중세의 끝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 어, 야, 얘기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참고로 얘기하면은 어, 서유럽에서는 요때 어, 백년 전쟁이라는 것이 끝납니다. 우리 잔다르크 들어봤나요? 우리 이후에 좀 얘기, 다음 시간에 좀 더 얘기할 건데 이 백년 전쟁이 요때 같은 해에 종결이 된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비잔티움 문화는 어떠했는가 라고 살펴보면 성격은 자연스럽게 네, 그리스와 헬레니즘을 섞은 로마 문화가 중심이 됩니다. 어, 그리스 정교를 어, 혼합 융합을 하면서 서유럽과는 다른 독자적 문화를 형성해 나간다. 그러면서 그리스어가 공용어로 채택되고 그리스 고전이나 수집 연구가 서유럽이 아닌 동유럽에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들이 나중에 이제 그 십자군 전쟁 이후에 서유럽 지역의 르네상스에 크게 자극을 주게 된다. 종교는 우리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그리스 정교를 중심으로 가고 계속 얘기하죠. 황제 교황주의를 채택하고 있더라. 그리고 법률은 아까 봤던 유스티니아누스 법전, 그리고 비잔티움 양식이라는 건축 양식이 등장을 합니다. 웅장한 돔 내부에 무슨 벽화? 모자이크 벽화가 특징입니다. 우리 그 고딕 양식 할 때는 스테인드 글라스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교과서 백이십삼 쪽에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모자이크, 어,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이 비잔티움 문화가 계속 남아있는 것이 어, 이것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슬라브족의 문화권. 아까 슬라브족들이 많이 침입을 한다 그랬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문화가 전파가 되고 이것들이 이제 문화권이 형성이 되고 키예프 공국, 키우, 우리 기억, 어, 지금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면 지금 우크라이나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잔티움 제국과 교역을 하면서 그리스 정교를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서 키예프의 소재가 있는 이 똑같은 이름이죠. 성 소피아 성당이 만들어지기도 한다. 어, 나중에 이제 이게 러시아와 같이 이제 러시아화 되어간다 라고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하면 어, 동서가 분리가 되면서 우리는 동유럽, 어, 즉 비잔티움, 티움 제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다른 거 필요 없이 뭐 가장 중요한 키워드로 따지면은 여기는 황제 교황주의를 채택했다. 그래서 황제, 황제가 교황, 교황보다 권력이 세다. 그리고 전성기 누구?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를 기억.
안녕하세요. 저는 시리예요.
아이고, 미안해요. 시리가 옆에서 반응을 했네요. 네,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전성기이고요. 그리고 통치 조직 같은 경우에는 뭐 군관구제, 둔전병제 요 정도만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오히려 그리스 문화를 가지고 있더라. 그리고 무슨 양식이 있더라? 비잔티움 양식이 있더라 정도만 키워드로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황제 교황주의이기 때문에 어떤 종교? 어, 그리스 정교. 요, 여기까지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서유럽에서 동유럽을 돕기 위해서 출발하는 십자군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려고 합니다. 십자군을 하면, 십자군 전쟁을 하면서 그 종교가 굉장히 크게 쇠퇴해집니다. 어, 그거까지 한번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